대한민국이 호주를 꺾고 4강에 진출했습니다. 와, 지금 뭐 실력, 경기장, 카메라, 드라마, 이번 대회 진짜 역대급 아시안컵이라고 불리는 가운데 지금까지 주인공은 대한민국이 맞아요. 대본 나왔어? 대본? 와, 사우디, 호주 이걸 어떻게 이겼냐? 말이 됩니까? 손흥민, 이강인, 황희찬, 김민재는 진짜 미쳤다. 무슨 이유가 되었든 저 선수들이 저기까지 올라간 이유를 제대로 보여주는 이번 대회가 아닐까. 물론 우리 김영권, 조현우, 설영우 등등 진짜 국내 선수들도 대박입니다. 자, 오늘은 감정은 조금 빼고 지난번에 조금 감정적이었죠. 예, 이성적인 플레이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반전은 다시 안 보고 싶어서 후반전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자, 후반 58분 39초. 아, 이거를 제가 정확히 좋아하는 상황이 나왔다고 말해야 될지 아니면 이런 상황이 애초에 나왔어야 됩니다 라고 말을 해야 될지, 아, 감정 빼기로 했지. 자, 이 시간 전까지는 우리가 선발 라인업 나온 대로 손흥민, 공미, 이강인 사이드를 유지하다가 딱 이 시점부터 이제 선수들이 골을 넣기 위해 어떤 포메이션의 경계선이 허물어지고 본능적으로 자기가 잘하는 곳으로 찾아가기 시작하거든요. 저는 이거 벤치의 지시가 있었다기보다 손흥민, 이강인이 본능적으로 서로 바꿨다고 봐요. 오히려 벤치에서 이 시간에 지시를 넣은 거라면 그게 더 문제가 됩니다. 자, 황인범이 빌드업의 시작점을 맡았고 중앙으로 이강인이 볼을 받으러 나옵니다. 받자마자 바로 돌아서서 오른쪽에 있는 손흥민이랑 눈을 한번 마주치고 손흥민이 뛰어들어가는 곳에 주저없이 정확하게 공간 패스. 손흥민 자신있게 1대1. 공미 위치가 아닌 손흥민 이 위치는 사이드 돌파해서 크로스도 올려줄 수도 있고 아니면 손흥민이 제일 잘하는 안으로 쳐서 왼발 슈팅도 가능하고, 이 공격 작업 결과가 어떻게 되었든 이거예요. 이거라고. 이강인, 공미, 손흥민 사이드. 이 전까지는 진짜 큰 기대 없이 경기를 봤다면 이 시점부터는 와, 이거 또 되나? 라고 생각이 바뀐 시점이었습니다. 자, 후반 61분 59초. 이강인이 이제 완벽한 공미가 된 상황에서 이강인이 제일 잘하는 이 위치에서 수비 사이에 껴서 공을 자신있게 받은 다음 황인범을 주고 침투를 합니다. 그리고 왼발 크로스. 이거예요. 이거. 사실 이 이후 장면부터는 모든 장면을 찝기 어려울 만큼 공미 이강인의 원맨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이강인의 패스 선택 하나하나가 진짜 그냥 축구도사, 일류 공미, 세계적인 레벨. 계속해서 보시죠. 후반 68분 13초. 이강인이 또 중앙지역에서 공을 잡았습니다. 수비 3명, 4명을 달고 오른쪽 김태환에게 줄 수도 있었으나 김태환을 굳이 안 준 이유, 이건 김태환을 안 좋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김태환한테 사이드로 가봤자 여기서 가장 크게 기대할 수 있는 거는 크로스뿐입니다. 그 크로스마저도 솔직히 올라온다고 장담은 못하는 상황. 근데 우리가 지금 필요한 건 보다 더 직접적인 상황을 만들어야 해요. 자, 그래서 수비수들이 1차원적으로 김태환한테 시선이 쏠렸을 때 이강인은 순간적으로 이 상황을 역이용해서 돌아서 반대로 갑니다. 거짓말처럼 황희찬이 비어있죠. 비록 황희찬한테 연결이 안 되고 뒤에 손흥민한테 연결이 되었지만 이런 것들, 이강인밖에 할 수 없고 세계에서도 몇 명 할 수 없는 선택들. 사이드로 가는 게 나쁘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이런 반대로 가는 플레이들을 할 수 있는데도 사이드로 간 거냐, 아니면 사이드밖에 볼 줄 몰라서 사이드로 가냐는 엄청난 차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거 73분 33초 또 황인범으로부터 빌드업 시작. 중앙으로 이강인이 볼을 받으러 능동적으로 나옵니다. 수비 당연히 붙어. 이강인 알아. 그래서 뒤에 붙는 수비를 수로 떨어뜨려 놨는데 뒤에서 잡고 그 사이에 수비 한 명이 더 붙으니까 뒤로 패스. 이거예요. 이게 앞으로 전진하지 못한 굉장히 평범한 상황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저는 그 어떤 장면보다 이강인의 진가가 정확히 나왔다고 생각되는 장면이에요. 왜냐면 방금 전에 말한 맥락이랑 똑같아요. 어차피 뒤로 갔지만 앞으로 돌 줄 몰라서 두려워서 한 번에 백패스 낸 거랑 받자마자 돌아서 feinting으로 그 중앙에서 수비 한 명을 제껴서 나갈 수 있었는데 뒤에서 잡아서 마지막까지 수비 한 명 더 끌어들이고 뒤로 낸 거랑 이 다음 공격 전개 퀄리티가 달라지는 거예요. 이거 할 줄 아는 선수 이강인밖에 없고 이 수준 뭐라고? 세계적이다. 74분 13초 이강인 프리킥 상황에서 빠르게 손흥민한테 줬고 손흥민 여의치 않아서 이강인에게 다시 백. 보통의 선수라면 여기서 이제 급하니까 문전으로 공을 붙여놔야겠지. 하지만 이강인 그거보다 더 효율적인, 더 직접적인 공격 선택을 하려고 소유로 한 템포 늦추고 다른 옵션 각을 보는 도중 왼쪽 윙포워드 손흥민의 순간적인 침투 움직임. 이강인 패스 또 나왔어. 이강인 패스, 손흥민 침투. 왜 전반부터 안 하냐고요. 0대0이면 이런 상황 훨씬 많이 나올 텐데 왜 조규성 원톱, 손흥민 공미, 이강인 사이드 윙 시키냐고. 77분 33초 손흥민이 사이드에서 안으로 치고 들어왔고 여의치 않자 박용우에게 패스. 이강인 또 자기에게 달라고 또 받으러 나옴. 이강인 공 받아서 한 번 보고 순간적으로 중앙에다 직접적인 스루 패스. 골 넣으세요. 여기서 끝. 그냥 끝. 이거는 진짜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어떤 팀이 지고 있을 때 이런 패스 정말 정말 잘 안 나오는 거예요. 왜 안 나오는지 아세요? 정말 단순하게 이거 할 줄 아는 선수가 세계에서 진짜 몇 없어요. 이렇게 이강인이 중앙에서 공을 최대한 많이 받아줘서 대한민국의 공격 선택 비중이 이강인으로부터 최대한 많이 나와야 되고, 이게 많이 나와도 이길까 말까라니까요. 89분 8초 설영우가 이강인한테 주고 뛰는데 보통의 선수면 뛰어들어가는 설영우 줬을 거예요. 왜? 그게 지금 저기서의 역할이니까. 괜히 지금 시간도 없는데 더한 거 하려다 뺏겨서 역습 맞고 시간 끌리고 선수들 탄성, 관중 탄성, 국민들 탄성, 욕먹는 거 두려우니까 그냥 저렇게만 해도 1인분 충분히 한 거니까. 하지만 이강인은 이미 볼을 받기 전부터 아니다, 더 직접적인 선택을 내가 해야 된다. 그래서 한 게 소유 시간 늘려서 이거보다 더 좋은 선택하려고 안으로 치면서 앞에 상황을 봅니다. 그때 손흥민 침투 움직임 일어났고 이강인 패스. 이거보다 어떻게 더 좋은 상황을 만들어.
이게 나이 먹은 메시가 텐백을 뚫는 방법이에요. 물론 젊은 메시는 자기가 그냥 혼자 뚫는데 텐백을 뚫는 방법? 그냥 이강인이에요. 그리고 김태환 대신 들어간 양현준 좋았어요. 양현준 투입은 정말 좋았어요. 후반 추가 시간 1분 14초. 지금 같은 상황에서 양현준과 설영우, 김태환의 차이점. 설영우, 김태환은 물론 사이드백 포지션인 선수라 이런 1대1 상황에서 돌파에 자신 있는 선수들이 아니다 보니까 공을 세워놓고 각을 본단 말이에요. 그러다 뒤로 주거나 김태환 같은 경우는 어떻게든 라인 끝까지 끌고 들어가서 그 상대의 방심을 유도해낸 후 끝끝내 크로스를 올리는 방식이라면 이마저도 걸릴 때가 많고, 근데 양현준은 1대1에 자신이 있으니까 공을 세우지 않고 일단 수비랑 맞서게 쳐요. 맞서게. 이러면 수비가 무르게 되고 그 사이에 좋은 선택들이 가능하죠. 올리든 치든 안으로 가서 슈팅을 때리든 내주든. 양현준이 이렇게 과감한 플레이를 함으로써 전체적인 분위기 반전이 되었던 게 큰 영향을 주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명 윙어 황희찬. 황희찬은 120분 내내 죽이 되었든 밥이 되었든 사이드에서 밀고 들어가는 돌파 돌파 돌파, 니네 다 죽었어 마인드. 이러면 수비 균열이 생길 확률이 진짜 커요. 텐백을 뚫는 방법? 이렇게 한 명을 한 명이 완벽히 제껴서 다음 수비 땡겨지게 한 뒤 수적 우위 만든 상태에서 크로스. 결국 손흥민 프리킥 상황도 황희찬의 돌파로 만들어냈죠. 근데 황희찬이 이것만 잘하냐? 아니, 황희찬 어디 변방 리그 윙어 아니야. 나와서 볼 소유해주고 연계도 하는 장면이 많이 나왔습니다. 괜히 프리미어리그 윙어 아니야. 이게 변방에 그냥 빠르고 힘 좋기만 한 윙어랑 황희찬이랑 가장 큰 클래스 차이. 진짜 황희찬도 미쳤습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추가 시간 3분 33초. 이강인이 이번에도 최고의 선택은 손흥민이다 하면서 손흥민에게 줬고, 손흥민 사이드에 설영우 주고 크로스 유도를 할 수 있었지만 시간 얼마 안 남았어. 더 직접적인 플레이 선택, 드리블 시도. 자, 여기서 손흥민이 PK를 유도했냐? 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무슨 처음 드리블 할 때부터 나 PK 만들어야지 하면서 들어간 건 아니겠지만 사이드로 치다 보니 마지막 터치가 챌린지가 되었고 상대 태클이 들어오든 몸이 들어오든 손흥민은 무게중심 낮춰서 오른발로 막은 거죠. 영리한 공격수들에게서 꽤 많이 나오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그 순간 발이 차였으니 그대로 넘어지기. 쉽게 말해서 안 넘어지고 왼발로 쳐서 크로스도 가능한 상황이었지만 그럴 이유가 없죠. 차였는데 그대로 PK. 이 PK를 황희찬이 차겠다고 한 것도 대단하고 손흥민이 양보를 하는 건 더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진짜 예전부터 손흥민은 팔자가 다르다고 될놈 되린 게 이대로 황희찬, 이강인과 스포트라이트를 나눠 가지게 끝날 수도 있는 경기에서 세상은 연장전에 손흥민에게 프리킥을 줍니다. 그걸 손흥민은 자기가 가진 실력으로 그걸 또 골로 만들어냅니다. 와, 저는 어떤 스타가 탄생하고 최고가 되려면 호날두같이 탐욕과 욕심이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왜냐면 이 세상은 120%를 원해야 100%의 결과를 가져올까 말까 한 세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진정한 스타, 진정한 리더는 결국 실력과 살아온 인성으로 결정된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는 경기였습니다. 진짜 손흥민이 단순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를 넘어서 영웅, 위인이라고 불리는 이유고, 왜 토트넘 선수들, 국대 선수들, 모든 감독들, 모든 사람들이 손흥민을 최고라 치켜 세우는지 다시 한번 증명한 경기였어요. 아, 정말 대단한 위인이라고 다시 한번 말하고 싶고, 그리고 다시 한번 이 경기는 이강인이 계속해서 최고의 공격 선택들만 골라 해주면서 대한민국의 공격 퀄리티가 올라간 게 끝끝내 호주의 텐백을 무너뜨리고 우리가 경기를 역전을 한 가장 큰 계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강인은 다르다.